됐나? <coughs> 분명히 조금 전에 기할 기자를 써서 신령스러운 피라고 분명히 해석했습니다. <coughs> 따라서 이 자리에서는 어떻게 하면 자신의 피가 신령스러울지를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신령스러워질지. 그래서 피를 바꾼다는 말은 열반한다는 말이에요. 열반은 살아서 하는 방법은 없어요. 요원해요. 우리 문중은 살아서 합니다. 이게 실제로 가능, 살아서 열반할 수 있다고. 몸이 있을 때. 요거는 할 수 있어요. 그럼 열반은 또 무슨 말이냐? 신의 문이 오픈되었다라는 말인데 글로 들어갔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좀 전에 기혈, 구멍혈을 확보하면 기문을 들어갑니다. 드디어 문문자니까. 그 다음에 기가 우리 피부에 가장 말초신경 끄트머리 자리가 모세혈관이에요. 여기가 싹 다 열려버려요. 그래서 피부호흡, 체식호흡은 가능하죠. 타심통 가능하죠. 미래, 과거, 현재, 미래가 없어요. 그래서 숙명통도 가능하죠. 그래서 신의 문이 오픈돼 뿐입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신의 문이냐? 먼저 열반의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상이 끊어진 도가 터지는 자리가 있고 또 하나는 눈동자 혈이 풀어지는 거. 여러분 도전할 수 있어요. 신의 열반은 붕 뜹니다. 무조건 붕 떠요. 신의 열반의 카테고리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반드시 신의 문이 열려야만 가능한 체험이에요. 퍽 꺼지는 거 이런 거. 그런데 중요한 건 신과 사람이 합의를 할 때는 요때 여러분들이 알고리즘이 흔들려요. 신이 합의를 할 때 접신인가? 나는 그런 도라면 안 펴요. 그런 지저분한 도, 깔끔하지 않은 도라면 전달도 안 해요. 화이트 샤먼. 반드시 사람 살리는 거. 내 가족, 내 남편이 있어요. 내가 한 번도 용돈 줘본 적이 없어요. 당신 어머님 생신이죠. 당신이 어찌 알았노? 갈 때 이거 가져가요. 300만 원, 500만 원 용돈 줘본 적이 없어요. 그런 삶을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우리 공부하면 가능하다고 그만큼 목을 부러지죠. 피토하는 심정으로 읍소를 해도 안 올라타. 왜? 아, 이거 시간 가면 안 되는데. 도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하나가 집착형입니다. 도 닦으면은 집착을 하는데 하세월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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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착하다가 시간 다 가버려요. 할까? 하지 말까? 할까? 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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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착. 아, 내 집에 가야 되는데 빨리빨리 따야 되는데 집착. 내가 누구 밑에서 닦았는데 집착. 못 따요. 급해. 두 번째가 분석형이에요.
이 사람은 환자 수준입니다. 이게 왜 만만해 있노? 컵은 컵이고 나는 나지. 분석을 해야지. 대조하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시비하고 분별해야죠. 요만큼 가볼까? 분석해야지. 살짝 갈까? 에이 빼자. 에이 가보자. 에이 안 할란다. 하세월이에요. 이건 도 안 딱, 이런 사람 받지 마요. 도를 분석하는 사람은 그냥 세무사나 회계사 시험치라 그래요. 가서. 요 받을 필요도 없어요. 하세월이 할까 하지 말까. 1년, 2년 걸려요. 그럼 돈 없다. 선생님 저 돈 없는데 어떻게 꼭지 따면 됩니까? 집에 가 있어 그냥. 그렇게 따주잖아요. 집에 가서 하라고. 집착형, 분석형, 과시형. 요거는 환자입니다. 이게 어떤 환자냐면 주위에 사람이 없어. 독대하러 옵니다. 어렵게 해요. 다리 탁 주머니 손 놓고 45도 누우가 내 한번 따봐라. 일하고 있어요. 지 자랑하는데 1시간 걸려요. 돈 내는 사람은 절대로 이런 짓 안 합니다. 독대할 때 가치를 귀히 여기는 분은 빨리 물어요. 10분 손해보면 돈 다 깨지는데 돈 안 받으니까 지 자랑하는데 1시간 걸려요. 지가 뭐 닦았는데 30분 걸려요. 그럼 제가 드릴 말씀인데 해도 됩니까? 해봐라. 표정이 그나마 윤화해 줍니다. 1시간 떠들었어요. 업이요. 30분 닦아가 귀신짓 했어요. 더 큰 업이요. 물을 말씀 있으시면 물으세요. 물을 게 없어. 말 다 해삐는. 이 세상에서 가장 못난 녀석이 말 많이 하는 녀석이에요. 3분 지나면 밑천 다 떨어져. 5분 지나면 바닥까지 드러나요. 10분 지나면 가여워요. 불쌍한 인간인데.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고수는 말 없는 사람이에요. 거기다 더 고수는 말 없는데 빙그레 웃는 자들. 그 자는 이길 방법. 거기다 충청도인이면 못 이겨요. 아이고 웃죠. 웃을 일이야. 이제 충청도 사람 못 이겨. 예를 들어서 우리 2만 원씩 걷어서 삼겹살 먹읍시다 이러면 싹 걷고 있어. 충청도 사람은 한 10분쯤 지나가 돈 싹 꺼내가 겨. 이게 다예요. 아시죠? 겨. 겨 이게 뭐냐면 오케이 이 말이에요. 뒤로 허떡허떡 넘어갑니다. 부산 사람 경상도는 뒤로 허떡. 우리는 벌써 한 명, 두 명 할 때 삼겹살 굽고 있어야 되거든. 부산은. 아시죠? 부산은 급해. 일단 야구공 딱 치면은 어디 넘어갔겠지 뭐. 이렇게 정리해요. 이게 부산 스타일이고, 충청도는 야, 그건 실상에서 안 받아줄 거야 아마. 나는 못 이기겠더라. 저기 한다는 말인지 안 한다는 말. 저기 밥 먹으러 간다는 뜻이가 아니야. 대답을 안 해요. 충청도는. 밥 먹으러 가겠죠 보살님. 갈 거죠 라면 빙그레 웃어요. 그래 놓고 좀 있다가 다 가는데 차에 시동 걸고 집에 가요. 대답도 안 하고. 그럼 보살님 밥 먹으러 간다며 이러면 집에 갔다가 다음에 올게요. 그럼 또 후학들한테 야 빨리 둘이 빼라. 집에 간다. 예약 다 해놨는데. <laughs> 웃을 일이 아니라. 요 두 번째 문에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요렇게 정리해서 어느 유형인지 보시고, 요 문도 두 개가 있어요. 실제로 말문이 있고, 요거는 범신자리예요. 이 범신이 뭐냐면 호랑이 버전이 두 개가 있는데 황호가 있고 노란 호랑이, 그 다음 백호가 있어요. 요것도 정해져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 다음에 천문이 있습니다. 이거는 무늬 문자 써도 되고 들을 문자 써도 돼요. 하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죠. 물을 문자를 써도 돼요. 문문자를 써도 돼요. 저는 갖다 붙이기 나름이니까. 신이 들락 날아가는 신의 출입문이 실제로 있어요. 근데 신이 사람과 합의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이해가 돼야 돼요. 신의 에너지는 무형으로, 형상이 없어요. 무형으로 존재하는데 자기를 닮은 존재, 에너지체를, 몸체를 찾는다고. 자기를 닮은. 그때 두 가지 유형밖에 없어요. 일자 무식쟁이. 이거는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라. 무식쟁이라고 할게요. 장이 똑같은 말이에요. 왜요? 관념이 없어요. 난 놓고 기었자 피가 그 자체가 진땡이에요. 관념은 피가 희석되고 더러워지지만 관념이 없는 피는 깨끗해요. 그래서 하늘의 천지의 기운이 합일하기가 너무나 좋아요. 두 번째는 알매 영역이, 영역, 아르마리는 귀신 덩어리고 알매 영역이 증폭할 대로 증폭할 대로 진화한 친구들. 그래서 우리 사랑방 방장들 저 근처에서 듣고 듣고 또 들어요. 설마 와 엄마야 재밌다. 듣고 듣고 또 들어요. 들으니까 알매 영역이 무한대로 증폭된 상태에서 꼭지가 그 룩수에 맞게 톡 터져버려요. 가볼게요. 요 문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끼리 말로요. 촉좀 발달한 사람, 빛의 존자들, 빛의 존재들, 존자, 이 종결 존자예요. 요 삼, 향기 나는 인삼이 됐든 산삼이 됐든 받은 사람이 있다니까. 있으면 뭐예요? 꼭지를 못 따는. 이 받은 친구는 최소 약손이에요. 최소, 최고가 어통이고. 제가 얘기했죠. 약손은 대열이 어디까지 감긴다고요? 손까지. 고무장갑.
어통은 옆구리까지 제발 여기 낑긴 거 풀어가 열로 풀지 말라고. 이거 전부 욕심이 업이에요. 삼을 받는다니까. 요거 받는 건 네 가지 텍스트가 있어. 이 고급편이거든. 요거하고 구슬하고 요 두 개만 딱 오픈할게. 사랑방 들어오면 다 오픈해 드릴게. 두 개만. 그 천지의 기운이 밀고 들어온다고 에너지. 그래서 몸체 자기를 닮은데 알매 영역은 두 고리가 있어요. 의식으로 진화하는 경우 세포가 부활해서 이 몸이 혈이 열려버려가 누진이 된 거, 업습이 빠져갖고 완전한 성체, 성스러운 몸에 됐을 때, 그때는 몸이 증폭할 대로 증폭해서 우주를 담아버려요. 그 다음에 의식통은 무한대로 진화해서 마지막에 빅뱅으로 터져버린다고. 터진다라는 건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고급인자들 되면. 그래서 신은 태초의 기운이라고. 천지의 기운이고 신은 형상화 하지 말라니까. 신은 만물 그 자체예요. 삼라만상 일체. 그걸 형상화해서 조잡한 접신에 제발하고 여러분 의식의 영역을 빌려주지 말라고. 그 조상님들을 왜 받아? 보너스 드릴게요. 요게 바늘귀예요. 요거 됐죠? 바늘귀. 소가 한 마리 들어오는 게 신인합일입니다. 바늘귀에. 그게 신인합일. 상이 없어요. 업습이. 상이 끊어져. 자, 그게 소 한 마리가, 즉 소인 몸에, 여러분 여리디 여리고 작디 작은 이 몸에 천지의 기운이 밀고 대신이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바늘귀에 소 한 마리가 들어가는 확률보다도 더 힘들어요. 그거 우리 문중에서는 쑥 들어와요. 홀로그램의 원리로. 홀로그램의 빛의 원리로. 다시 갑니다. 천문은 바늘귀에 소 세 마리가 잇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1초의 세상인데 요거 열면 용신을 끌어내요. <clears throat> 이거 시범 보여줘야 되는데 또 없다. 선아 없나? 선아 일로 좀 와봐라. 일로 좀 와봐라. 이거는 우리 지도자용인데 내가 조금 보여드릴게. 송파점에서도 이 친구가 약간 시범 보였는데, 자, 저 자네가 2층에서 하듯이 다리를 펴고 저쪽으로 좀 봐주시게. 다리를 편 상태에서 뻗어서.
다리를 펴. 자, 이 친구가 공부 중에 용의 눈을 봤다고 가정할게요. 용의 눈부터 1번 첫 번째 보입니다. 혈이 풀어지고 이 상이 도형이 사라지면 용의 눈부터 보여요. 호랑이 눈도 보입니다. 근데 지금은 용신 버전이 어통 때문에 용신을 합의하지 못하면 어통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한의사들 남편이 한의사 원장이잖아요. 아, 안 보이시는데. 예, 맞잖아요. 그죠? 또 우리 우성님도 의사다. 맞잖아요. 그런데 그 알고리즘은 구의통이라고 그래요. 자, 갑니다. 이 친구가 미투 절대 안 해요. 터치한다고. 미투. 이제 웃는 사람은 이제 이해한 거예요. 미투 아니라고. 남자는 무조건 요 앉아있는 상태에서 1m가 돌려서 내동댕이 쳐집니다. 이거 나중에 말기 암 딸 때 내가 이렇게 해요. 요렇게 합니다. 실제로 나중에 시험 보여주고 할게요. 좀 이따 말문존자들이 이제 금에 들어갔는데 뭐. 여자들은 엉덩방아 찍는다 했어요, 안 했어요? 자, 요때 이 친구가 공부 중에 용의 눈을 받거나 용의 두 번째가 발톱입니다. 요때 발톱은 여유주가 없어요. 혓바닥에 있어. 이해됐죠? 그 다음에 용꼬리를 봅니다. 네 번째가 몸통이에요. 다섯 번째가 역린. 아, 정정할게요. 다섯 번째 뿔. 여섯 번째가 얼굴이고 일곱 번째 역린. 턱선, 역린. 용의 턱을 역린이라 그래. 이해됐죠? 일곱 번째 역린. 요렇게 해볼게요. 그거를 봤을 경우 이 친구가 실제로 몸이 여기서 1m가 이렇게 밀려버린다고. 이게 이해가 돼야 된다고. 우리 공부는 요래 서 있을 때 눈동자 혈이 풀어진 경우입니다. 분명히 용의 눈을 받거나 발톱을 봤을 경우 이 친구가 일어섰을 때 바빴어요. 이 자리에서 엉덩방아를 그 자리에서 찍어버린다고. 그래야 몸이 1m 쑥 밀려버려요. 누가 와이어로 땡긴 것처럼. 그런데 분명히 요 벽이 한 80cm 있었는데 요 뒤에가 있다고. 긴가민가 본인이 몰라요. 남자는 앉아봐. 요 공부를 하면 용신을 친견하면 이 몸이 1m 들려가 내동댕이 쳐져 버린다고. 백원장님이 실제로 내동댕이 쳐졌잖아요. 우성님이 간해소에서 실제로 용을 친견했잖아. 실제로 말문 딸 때 삼을 받았잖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런 거 딸라고 공부하는 거 맞죠? 네. 눈동자 혈이 풀어지는 접점부터 신통이 열린다고. 그럼 요래 있으면 요 벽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요건 내가 인테리어인 거거든. 요 안에 유리라.
벽이 있죠. 바깥이 보여요. 이걸 격벽투시라고 합니다. 위에 천장을 보면 아파트 15층인데 하늘이 보여요. 2층 사는데 격벽이 투시돼서 별이 보인다고 밤에. 그것을 사람의 인체로 가져가면 여러분들은 소모주처럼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이래가 창자가 보이고 이렇게 생각하죠. 이게 여러분들 알고리즘의 한계고 거지 같은 그 한계라니까 관념. 이 사람 이름을 딱 돌리면 신체 오장이 다 보여요. 이게 이해. 예를 들어 노천이죠. 이 친구가 닦으면서 눈을 반개하고 빙그레 무슨 노천하면 몸이 쏘가지가 싹 다 보인다고. 여러분들은 소모주처럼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이래가 이런 유치한 알고리즘에 여러분들은 평생 의식을 빌려줬다고. 그런 세상은 존재하지. 격벽투시는 요 벽이 바깥이 보이는 게 아니고 바깥이 보인다라는 건 이 친구가 돌아가신 이 친구는 아니에요. 양친이 계세요. 1초 만에 예를 들어서 돌아가신 요게 탁 비칠 때 아버지 하면 1초 만에 아버지가 딱 섣분다고. 돌아가셨는데 이거를 실상요지경 세상이라 그래요. 그래가 이 친구가 용신을 합의를 했죠. 아버지 모습을 보면 1초 만에 천도를 시켜줄 수 있다고. 완벽하게 열반을 시켜서. 그러니까 이런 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들어본 적도 없고. 그래서 두 가지 문에 말문처 이상하고 기이한 문이 있는 지리산에 가니 옛부터 실상으로 통하는 문이 있다더라. 학자들은 청학동인 줄 알아. 잘못됐어요. 청학동은 푸른 청학이 바위에서 누가 타고 노냐고. 현대판 신선들이. 그 친구가 갑주를 얻어요. 피부 끝까지. 그 채식호흡의 주인공. 여러분 요 몸이 붕 떠서 1m가 내동댕이 쳐진다는 게 믿깁니까? 이게 실제로 용을 친견하면 가능하다고. 그런데 용신은 아무나 안 와요. 구역질이 나서 못 와요. 여러분 습의 냄새 때문에. 그래서 전에 때 였었다. 눈동자에 혀를 풀어서 상을 끊던 이게 신의 상이에요. 의식의 알고리즘으로 우리가 가르쳐준 공부편으로 진짜로 상을 끊던, 잘 봐요. 상을 테스트하는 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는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아직 입도도 안 했으니까. 자, 그렇게 정리하고 오늘도 많은 시간을 할애했지만 전달을 많이 못 해드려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상하고 기이한 기운이 들락거리는 실상의 문이 있다더라. 지리산에. 요 두 문을 통과한 자가 노천하고 천하를 호령하는 대협객이 됩니다. 내가 빙의 가르쳐주면 뭐 할 건데요? 돈 벌어봤자 100억인데. 그 100억 벌어서 말 8개 먹을래요? 하루에. 아무 쓰잘데없네. 자기가 대명을 떠친다고 해볼게. 그럼 만 화엄보살이 아닌데. 진짜로 대승적인 보살로서 화엄의 세계, 인류 평화, 민족사 걱정하는 위대한 존자가 꽃 한 송이 들고 빙그레 지구 받들고 웃어야지. 그자가 각자가 되지, 역사에. 요 기갑은 여러분들이 얻을 수 없는 자리예요. 제가 데리고 갈게요. 요 기갑 자리는 봉황의 성신의 자리예요. 봐봐요. 말문을 범신합이라죠. 천문을 용신합이라죠. 요 기갑 자리는 성신합일이라고. 요게 봉황 자리예요. 어통자리. 어통은 여러분 알고리즘과 생일과 천문과 따야 돼. 요 자는 저하고 말기 암 환자를 시술할 수 있어요. 요거 마치는 자들은. 여러분이 들어오면 정통으로는 6주 걸려요. 내 지도자일 경우에 100일 걸립니다. 업무하고 같이 병행해야 돼요. 밖에서 내 외부 지도자들도 100일 걸립니다. 지금 약통 주문자들 중에 제가 이제 외부, 내부는 한 명 정했어요. 달려갑니다. 역사에. 여러분 하고 싶어도 못해. 왜? 내가 없다니까. 요거는 정말 요만큼 가르쳐 준 거라니. 이거 말고 일단 마칠게요. 마치고 끄고 내 1분만 얘기하고 사라질게요. 끄자. 수고했습니다.